이백십 쪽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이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말씀 한 절씩 읽겠습니다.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일렀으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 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목요일 새벽을 또 이렇게 기도로 시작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충만한 은혜 주실지를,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가정과 일터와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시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우리는 선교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감사하게도 바울의 선교 여정을 함께 따라 나가는 사도행전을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어제 비시디아 안디옥에 함께 도착했습니다. 사도행전에는 바울의 세 차례의 선교 여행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를 보면 한 번 더 바울이 선교 여행을 떠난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 여행을 구분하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파송교회인 수리아 안디옥에서 시작해서 수리아 안디옥에 도착했느냐로 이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 여행을 구분합니다. 그래서 일 차 선교 여행이 마친 이후에 수리아 안디옥에 도착하여 선교 보고를 하고 일 차 선교 여행이 마무리되고 이 차와 삼 차도 그런 식으로 진행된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 여행은 그 회차가 진행될수록 그 기간과 또 선교 지역이 더 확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안디옥이라는 도시가 두 곳이 등장을 합니다. 수리아 안디옥이라는 곳이 파송교회이고 오늘 우리가 배경이 되는 이곳은 비시디아 안디옥인데요. 이것을 쉽게 생각해 보면 뭐 전라도 광주, 경기도 광주 이렇게 구분하는 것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어, 십삼 장과 십사 장 두 장에 걸쳐 바울의 일 차 선교 여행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그냥 읽게 된다면 이 선교 여행의 동선을 우리가 이해하기가, 어, 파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거쳐간 지역들을 체크하는 것이 유익한데요. 혹시 볼펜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시간 일 차 선교여행의 지명들을 제가 한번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동그라미를 쳐놓고 읽으신다면 다음에 읽으실 때 아, 여기 여기 여기를 찍고 여기를 갔구나 라는 것들을 쉽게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십삼 장 사 절부터 시작됩니다. 십삼 장 사 절에 보면 실루기아에서 내려가서 배를 타고 살라미, 두 번째 도시 살라미에 이르고요. 그리고 바보 육 절에 바보에 도착한 다음에 십삼 절에 배를 타고 나서 버가라는 곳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십사 절, 오늘의 배경이 되는 곳이죠. 비시디아 안디옥에 도착을 해서 비시디아 안디옥 회당에서 길게 설교를 합니다. 그리고 쭉 넘기셔서 오십일 절, 십삼 장 오십일 절에 보면 이고니온으로 도착을 하죠. 그리고 십삼 장 육 절에 보면 루스드라와 더베까지 갑니다. 그리고 십팔, 아, 팔 절부터는 되돌아가는 동선인데요. 다시 십팔 절에 보면, 아, 십사 장 팔 절에 보면 루스드라, 그리고 십구 절에 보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어, 어, 거치고요. 그리고 이십오 절에 버가 그리고 아탈리아라는 도시가 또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서 배를 타고 안디옥에 도착하는 것이 일 차 선교여행의 동선입니다. 우리가 도시를 체크해 보면 바로 보이듯이 현재 비시디아 안디옥 회당에서 어, 설교한 내용들을 이 분량 십삼 장의 많은 분량에서 다루고 있고, 우리가 그제와 어제 오늘에 이어서 이 비시디아 안디옥의 내용을 함께 읽게 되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울과 바나바는, 바나바는 어, 십사 절에서 비시디아 안디옥에 도착한 이후에 회당 설교를 쭉 한 내용이 오십일 절 이고니온에 이르기 전까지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바울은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아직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은 유대인들에게 그렇다면 무엇을 전한 것일까요? 그의 내용을 잠시 요약해보자면 그는 앞서 구약의 역사를 언급하면서 이 역사 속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이끌어 주셨는지를 기록합니다. 출애굽과 광야 생활, 또 사무엘 때에 시작된 사사시대, 사울과 다윗으로 이어지는 왕정시대, 그리고 다윗의 후손인 예수님이 오셨고 그를 세례 요한이 증거하였음을 선포합니다. 그런데 그런 죄가 하나도 없는 예수님을 빌라도에 의해 죽이, 죽임 당하게 하셨고, 하지만 그 예수님이 살아나셔서 수많은 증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어, 목격하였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증인된 그 사명으로 이어서 증거하는데요. 여기에서 우리는 바울이 얼마나 성경에 능통한 자였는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에 보면 시편을 두 번이나 인용하고 이사야서와 하박국서를 인용하여서 구약 성경에 말하고 있는 유대인들이 잘 알고 있는 그 구약 성경을 인용하여서 예수님께서 구약의 예언이 이루어진 분이시고 예수님께서 이루신 이 부활 사역이 어떠한 일인 것인지를 변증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 우리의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알려주겠다라고 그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삼십삼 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삼십삼 절입니다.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켜 우리 자녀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아멘. 이제 시편 이 편을 인용하여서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셔서 자녀들에게 약속하신 것들을 이루셨다, 그것이 예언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윗의 가문의 후손이자 어, 후손으로 왕권을 가진 자이자 하나님의 아들 되신 분이심을 이미 구약에 예언되어 있고, 예수님이 그러한 자격으로 이 땅에 오셔서 구원 사역을 이루었음을 바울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삼십사 절에는 이사야서 오십오 장을 인용하여서 예수님의 부활이 구약의 근거를 두고 어, 어, 부활, 어, 부활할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있었음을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삼십오 절에서 시편 십육 편을 이용, 인용하여서 하나님이 예수님의 부활을 예언하셨고 그것이 성취되었음을 어, 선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다양한 구약의 그런 말씀들을 인용하여서 예수님의 부활을 집중하여 그것을 선포하였음을 우리는 알 수 있는데요. 바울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사도들이 전도를 할 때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강력히 전도하였습니다. 정말 불가능한 일이고 아무도 감당할 수 없는 일이지만 그 일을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셨으므로 스스로를 메시아이심을 증명해 주셨다는 것을 제자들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것을 경험하였기에 자신들의 목숨을 내놓고 그것을 증거하는 일을 힘써 감당했던 것이죠. 그들의 전도는 예수님의 부활 빼고는 부활의 많은 부분을 할애하였고 부활이 대부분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이 예수님의 부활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도 이 거부할 수 없는 역사적인 사실을 깨달은 자라면 우리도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리고 바울처럼 또 초대교회 많은 어, 사도들처럼 그리고 이천 년 종교, 어, 기독교 역사 속에 수많은 그런 믿음의 선배들, 선지자, 아, 선, 선교사들의 그런 사명들처럼 우리도 담대하게 이 부활의 증인된 사명을 감당해야겠습니다. 어제 이대영 선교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셨을 때 저는 왠지 모르게 맨 뒤에 앉아서 막 눈물이 났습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 보니 이제 이대영 선교사님이 지금 계신 곳이 예수병원이죠. 그런데 약 백삼십 년 전에 마티 잉골드라는 여 선교사에 의하여서 예수병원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내용, 그 마티 잉골드의 모습과 이대영 선교사의 모습이 이렇게 겹쳐지면서, 야, 우리가 그렇게 어, 선교사님들의 도움을 받은 나라였는데 또 도리어 다른 나라에도 또 복음을 전하며 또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나라가 되었구나 하는 것이 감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편도 제가 좀 생각해 보았는데, 마티 잉골드 선교사님이 예수병원에서 선교사 그 진료 사역을 처음 시작하셨을 때가 서른한 살이셨다고 합니다. 정말 어린 여 선교사가 선교지로 조선이라는 땅으로 어, 보내졌을 때 그 미국에 파송한 교회가 얼마나 기도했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것처럼 아, 이대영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였던 많은 선교사님, 아, 그런 기도의 동역자들에 의하여서 또 선교사님이 그런 귀한 사역을 감당하였구나라는 것까지 좀 생각하니 정말 어, 그것에 감사가 되어서 어, 어, 감사의 고백을 했던 그런 은혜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대용 선교사님처럼 그런 위험한 선교지로 나갈 수 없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자리에서도 우리는 충분히 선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선교사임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이런 기도로 또 우리의 물질의 후원과 우리의 그런 격려로 선교 사역이 더 확장되어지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명에 동참하는 일임을 우리가 잊지 않고 그 사명을 힘써 감당해내는 은혜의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그런 충만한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초청교회 모든 선교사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아멘. 이제 바울은 다윗을 인용하여서 예수님을 살리신 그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곳에 그 말씀을 듣고 있는 청중들에게 권면을 하고 있죠. 예수님을 힘입어 죄사함을 얻을 수 있음을 그는 선포합니다. 이전에 모세의 율법에 매였던 그 율법은 우리를 의롭게 할 수 없었지만 예수님을 힘입어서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게 되었음을 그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또 사십일 절에 하박국서 일 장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셨는데 그것은 믿지 못할 정도로 놀라운 일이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구약에 정통한, 정통한 바울이 구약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의 복음 사건을 변증하자 그 자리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의 말씀을 이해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음 안식일에도 이러한 말씀을 전해주었으면 좋겠다라고 요청을 하게 되어서 바울은 한 주 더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통하여서 복음을 듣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 다음 안식일에 또다시 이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따르는 것을 시기했던 자들이 바울이 말하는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하지만 바울은 그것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 사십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아, 사십육 절입니다. 사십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아멘. 하나님이 유대인들에게 먼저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기회를 주셨지만 유대인들이 그것을 저버리고 어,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게 된다면 이제 이 복음은 이방인에게 향하게 될 것이다 라고 바울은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이사야서 사십구 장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방의 빛으로 삼아 땅끝까지 구원하기 원하심을 구약에 말씀하셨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복음이 유대인의 소유물이 아님을 어, 많은 말씀을 통해서 이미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이 하나님은 그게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는 자가 될 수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유대인이 아닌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입니다. 이 귀한 복음을 듣게 되었으니 우리는 이방인으로서 이 귀한 복음을 듣게 되었으니 영생에 합당한 자답게 이 복음을 굳게 붙잡고 더 힘써 나아가는 자리로 우리가 나아가야겠습니다. 그렇게 복음의 은혜를 충분히 경험하고 그 은혜에 더 깊이 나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은 유대 그 이 말씀을 듣고 있던 비시디아 안디옥에 살고 있던 이방인들에게 큰 위로와 정말 복음이 되는 복된 소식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은 이 말씀을 듣고 자신들이 얻게 된 이 귀한 영생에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주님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게 되었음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지역에 복음이 펴졌으니, 펼쳐, 어, 어, 전해졌으니 이제 선교 여행을 떠날 때가, 다시 떠날 때가 된 것이죠. 하지만 복음이 편만해질수록 그것을 거부하는 유대인의 반대도 더욱 거세지게 됨을 이 바울의 선교 여행 가운데 그러한 이, 복음이 더 열심히 퍼질수록 그것을 반대하는 유대인들이 더 많이 등장하게 됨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오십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오십 절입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 바울과 바나바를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아멘. 이제 유대인들은 당시 힘이 있던 유력한 자들을 격동시켜서 복음으로 변동, 어, 변증할 수, 그들이 그 바울의 복음을 어, 반박할 수 없게 되자 권력으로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며 쫓아내기를 힘씁니다. 하지만 그들의 박해는 바울과 바나바의 사역을 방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얻은 기쁨을 방해할 수 없었지요. 그들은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을 받아들인 자들이 자신들과 같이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을 얻게 되었다라는 그 사실에 감사하며 힘을 내어 더 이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때로 복음을 전하는 데에는 박해가 불가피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방해와 박해에 흔들리지 않고 우리는 본질에 집중해야겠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에 집중한다면 그 어떤 방해도 신경 쓰지 않아도 됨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본질에 집중하는 우리가 됩시다. 복음을 전하는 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 비록 내 시간과 물질과 노력이 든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위해 헌신할 때 그것보다 더 큰 기쁨과 은혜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 기쁨을 누리는 자리에 함께하는 우리 초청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선교 바자회, 또 이어지는 어린이 초청대회에 여러분의 시간과 재정과 헌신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사명에 동참하신다면, 이 복음을 전하는 사명에 동참하신다면 어, 하나님께서 더 넘치는 기쁨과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쁘게 헌신함에 참여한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바울과 바나바에게 주신 충만한 기쁨을 주실 줄 믿습니다. 혹시 우리의 마음이 공격당하고 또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하는 사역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에 흔들리지 마시고 귀한 사역에 전심전력으로 감당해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비시디 안디옥 회당 설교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였던 바울의 설교를 함께 생각해보게 하신 감사합니다. 바울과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선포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부활을 전하는 귀한 복음의 전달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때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상황으로 또 환경의 문제들로 우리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바울과 바나바와 같이 우리가 기쁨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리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때로 우리의 시간과 물질과 노력이 든다 할지라도 그것보다 더 귀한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은혜를 우리가 선포함으로 하나님이 예비두신 충만한 복과 은혜를, 은혜를 누리는 귀한 예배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선교하는 사명을 힘써 감당해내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초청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 가운데 크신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들었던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복음을 위해 기도하는 또 보내는 선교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초청 선교 주간 가운데 더 큰 은혜를 주시라고 어제 이대용 선교사님을 통해서 누렸던 은혜를 기억하고 또 금요 철야에 최규 선교사님을 통해 더 큰 은혜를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선교 바자회 가운데 풍성한 나눔이 있고 또 어린이 초청 내일을 통하여서 수많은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복된 시간이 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우리 초청교회가 은혜가 더 흘러넘치는 사랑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을 놓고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